뚝 떨어진 기온에 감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주 넘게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다면 축농증을 의심해 보는데요. 콧물 색만 봐도 차이가 납니다.
코감기와 급성 축농증은 증상이 사 주 이내에 좋아지고 만성 축농증은 증상이 십이 주 이상 지속됩니다. 감기와 축농증의 공통 증상은 심한 콧물과 코막힘, 얼굴 부위의 통증이고 만성 축농증은 발열이나 근육통 등의 급성 감기 증상이 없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축농증을 단순히 오래된 감기쯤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가진단해서 일반 감기약을 오래 먹으면 오히려 축농증이 더 심해집니다.
만성 축농증은 알러지성 비염이나 코안의 물혹, 비중격 만곡증 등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코막힘이 유발되어 콧물이 배출되지 않아 부비동에 고름이 차게 되는 것으로 코막힘 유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약물 치료에 효과가 없습니다.
항생제를 먹어도 고름 같은 콧물이 계속 나오고 얼굴이 아프거나 코 안에 물혹이 보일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만성화됐다면 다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만성 축농증은 내시경 및 씨티 촬영으로 진단하여 축농증과 코 안의 구조적인 이상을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고 약물 치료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축농증 내시경 수술이 필요합니다.
비염을 달고 사는 분들은 축농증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애초에 비염이 심해지지 않게 원인 인자를 찾아서 꾸준히 관리하는 루틴을 만들어야겠죠.
간단한 코세척으로 염증 해소에 도움이 많이 되고 물혹이 심한 경우에는 평소 코세척을 자주 하고 코스프레이를 사용하여 재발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러지 검사로 알러지 원인을 파악 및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축농증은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막는 복병입니다. 수면 장애와 집중력 저하까지 줄줄이 따라오기 때문에 늦지 않게 전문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